안녕하세요. 더함의 김종빈입니다. 저는 그 춘천은 지금 더함이라는 회사 말고 그 전에 기업 사회공헌 일을 했었는데 어, 강원도하고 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춘천의 공무원분들하고 한 십오, 육 년 전에 엄청 이렇게 많이 교류하고 왔다 갔다 했던, 저한테는 굉장히 애정이 넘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초대해 주셔서 되게 반가운 마음으로 달려왔고요. 뭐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자료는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간이 이십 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자료 보면서 말씀드린 것보단 그 제가 오늘 그 말씀드릴 내용이 사회주택 정책, 어, 그리고 현황, 뭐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지난주에 에이브이피엔이라고 아시아 벤처 필란트로피 네트워크, 뭐 아시아 최대 규모의 사회혁신가의 네트워크 모임인데 한 십오 년 됐다고 하더라고요. 처음 갔어요. 저는. 어, 한 이천 명 가까이가 사람들이 모였고, 해마다 아시아를 돌면서 사회혁신가들이 만나서 교류하고, 어, 또 때에 따라서는 발제도 하고, 어, 그리고 제일 재밌고 유익했던 건 일 대일로 미팅을 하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전 사실은 사회주택 하면서 좀 외로웠거든요. 그 주택이라는 게요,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아까 뭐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뭐가 있으면 뭐가 없고, 또 뭐가 없으면 또, 또 다른 게 있고, 그래서 쉽지 않고, 저희 프로젝트를 소개할 때마다 꼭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어, 이제 지난주에 이걸 영어로 발표했거든요. 어려웠어요. 예, 태어나서 처음으로 저희 프로젝트에 대해서 영어로 외국 사람들에게 발제를 하는데 뭐라고 표현하는 게 좋을까를 고민하다가, 그 이제 아파트는 콩글리시잖아요. 근데 꽤 많은 외국인들이 이제 아파트라는 콩글리시를 알아요. 블랙핑크 덕분에. 그래서 정확하게는 apartment, 그러니까 apartment complex라고 하는데, 어, 그 apartment 스타일의 소셜 하우징, 근데 그것이 컴플렉스로 만들어져 있는 사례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대한민국은 대략 집의 호수로 치면 천팔백팔십만 호 정도가 있고, 어, 가구수로 치면 이천이백만 가구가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대략 절반이 좀 넘는 사람들은 자가로 집을 가지고 있고, 대략 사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사람들은 집이 없는 무주택자입니다. 어, 정부는 소득분위 십 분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제일 아래의 인컴 소득자인 일, 이 분위를 위해서 공공임대나 공공주택을 만듭니다. 근데 오이시디 평균에 비하면 부족하고요.
어, 뭐 그 국토교통부나 엘에이치의 통계치에 의하면 칠에서 팔 퍼센트 된다고 하는데, 사실은 순수한 의미의 공공임대만 따로 뽑아서 계산을 해보면 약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오이시디 평균은 팔 퍼센트가 넘고요. 그래서 좀 간극이 있는데 공공임대의 비율은 높여야 됩니다. 그런데 공공임대 말고요, 좀 다른 형태의 주거대안이 필요합니다. 어, 사회주택은 그 빈틈을 메꾸는 일입니다. 그래서 사회주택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더 공급이 확대되어야 되는데, 문제는 대한민국의 천팔백팔십만 호 중에 사회주택으로 지어진 주택, 현재 개발이 완료돼서 운영되고 있는 주택의 수는 칠천 호가 채 되지 않습니다. 아, 육천 호가 좀 넘는 정도 숫자이고, 사회주택협회가 있습니다. 한국사회주택협회에 회원으로 가입되어 있는 회원사는 약 한 백여 개 회원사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한동안 어, 협회에서 이사로 활동을 했었는데요. 열악하고요. 아직은 뭐 전체 비중으로 치면 뭐 제가 약간 자조적인 농담 삼아 그런 얘기 하는데, 어, 제 기억이 정확하진 않지만 전체 주택 호수에 비해서 영 점 영영영 영영영영영사팔 퍼센트 정도이니까요. 매우 부족합니다. 어, 그리고 지금까지는 대다수가 비아파트의 주거 형태, 주택 형태였습니다. 단독, 연립, 다가구, 어, 때에 따라서는 타운하우스 형태로 사회주택이 만들어졌는데, 이천십육 년에 국토교통부가 처음으로 시범사업을 내려서 협동조합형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당시의 이름은 협동조합형 뉴스테이라는 이름으로 처음 아파트형 사회주택 모델이 정부 주도, 정부 지원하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저희 회사는 운 좋게도 그 사업을 받았고요. 음, 말씀드린, 제가 지금 구두로 말씀드린 내용이 일 장, 이 장, 삼 장에 이렇게 쭉 설명되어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공공임대도 반드시 더 늘어나야 될 필요가 있고, 어, 그리고 또 다른 제삼의 주거대안인 사회주택 또한 더 늘어나야 하는데, 어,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 땅값 비싸고요. 어, 건축비 엄청나게 상승했기 때문에, 어, 공사비 조달하는 것도 만만치 않은 일이고요. 그래서 영리회사들도 대기업 건설사들이, 어, 사실 그 건설 붐이 일었다가 또 거품이 꺼지면 지금, 지금은 이제 좀 하얀 길인데요. 어, 휘청휘청하는 영리회사들도 꽤 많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개발은 생각보다 난이도가 좀 높은 것 같습니다. 음, 뭐 사회주택 하는 사람들의 캐리어는 되게 각기 다양한데요. 저 같은 경우는 어, 비영리 출신이었고 사회적 경제에서 한 이십 년 일을 했었고 부동산은 일도 몰랐던 사람입니다. 참고로 저는 집도 없었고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회사가 어, 더함이란 회사이고, 그 더함이 맡은 첫 번째 프로젝트가 오백 세대짜리 아파트 두 개를 개발하는 프로젝트를 받은 겁니다. 한 단지별로 어, 개발에 들어가는 총 사업비는 약 이천억, 두 개를 합치면 한 사천억 규모 정도 되거든요. 그 사천억 중에 구십사 퍼센트는 정부의 지원을 받습니다. 나머지 육 퍼센트는 자기 자본을 조달합니다. 어, 그 육 퍼센트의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전체 백을 만들고 그 백이 이천억인데 그 이천억 중에 절반은 땅을 사는데 돈을 쓰고 절반은 공사비와 기타 금융비로 조달을 합니다. 이런 형태가 일반적인 형태의 공공지원 민간임대라고 불려지는 아파트인데요. 민간임대입니다. 공공임대가 있고 민간임대가 있는데 저희는 민간임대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정부가 지원하는 민간임대, 그래서 공공지원 민간임대 주택입니다. 뭐 유형은 엘에이치 택지를 쓰는 경우도 있고, 뭐 정비사업, 재개발, 재건축에서 공공지원 민간임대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요새는 민간 제한형이라고 그래서 민간의, 민간이 알아서 땅을 수용해서 정부한테 기금을 달라고 하는 형태들도 있고 좀 다변화되기도 했고요. 최근 들어서 수도권에는 실버스테이라는 주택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사회주택 말씀드린 대로 열악하고요. 뭐 지금 전체 숫자는 어, 사실 그렇게 큰 의미와 영향력을 갖지 못할 정도로 미미합니다. 그래서 이번 새 정부 들어서 아까 장정익 교수님께서 어, 사회주택이나 협동주택에 대해서 국정과제로 계속 심도 있게 논의를 하시긴 했으나 어, 기대와는 달리 이번 국정과제에도 그렇고 지난번 국토부에서의 공급정책 발표 때도 그랬고 백삼십이만 호를 공급하겠다고는 했는데 사회주택 얘기는 사자, 사회주택의 사자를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없었습니다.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이런 사회주택 분야가 이 새로운 정부에 얼마만큼 정책으로 반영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늘 열심히 떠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제삼의 주거 대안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파트입니다. 어, 오백 세대짜리 아파트 단지인데요. 오백 세대짜리 아파트 단지에 저희는 입주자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어, 보통의 일반적인 시행사라면 이게 다 돈이거든요. 네, 다 돈으로 보일 겁니다. 근데 저희는 좀 다른 관점으로 접근을 했고 전체 오백 세대 중에 이십오 퍼센트는 사회적 경제 종사자에 한정해서 모집했습니다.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어, 정부가 지원하려고 하고 있는 정책 지원 계층이 있습니다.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 국토부가 어, 정책 지원 계층이라고 표현하는 그 그룹들을 모집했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일반 모집했습니다. 말 그대로 social mixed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대학원에서 저희 아파트하고 옆에 바로 붙어있는 아파트가 공공임대거든요. 두 개 단지의 건축비를 확인해 봤더니 동일해요. 어? 그러면 두 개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두 개의 유사점이 있을 수 있으니 유사한 지점은 무엇인지 차이점은 무엇인지를 비교 분석해 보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대학원의 논문 주제를 그걸로 했어요. 저는 참고로 사회복지 했거든요. 저희 교수님이 왜 그러냐, 넌 건축학과가 아니다. 사회복지하는 놈이 왜 이 공공임대하고 공공지원 민간임대 아파트를 비교 분석하려고 하느냐라고 해서 어, 그 아파트의 부대복리시설의 그 어, 환경과 조성의 원가를 비교해서 어, 일상의 질에 미치는 영향, 이렇게 붙였어요. 그랬더니 논문이 통과되더라고요. 되게 재미난 연구였는데요. 공공임대가요, 건축비가 작지 않거든요. 정부가 짓는다 그래서 건축비가 훅 낮아지거나 민간이 짓는다 그래서 많이 높아지지 않습니다. 비슷해요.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엄청난 차이가 벌어지더라고요. 저희는 법정 기준 대비 이 점 오 배 이상 넓은 부대복리시설을 갖고 있습니다. 다양다종한 시설들이 들어가 있고 그 안에 좋은 커뮤니티를 통해서 사람들이 이웃과 교류하고 관계 맺고, 그리고 육아돌봄 친화 공간이 생겼고 고령 친화 돌봄 공간이 생겼습니다. 동일한 비용으로요. 근데 바로 옆 단지인 공공임대는 동일한 비용을 건축비로 썼음에도 불구하고 법적 의무사항, 주민공동시설 총량제라는 주택법 산하의 시행령을 따르는데 거기에 보면 오백 세대 이상 천 세대 미만은 경로당, 놀이터, 도서관만 있으면 됩니다. 그거만 집어넣은 겁니다. 그리고 일 년 동안 문 열지 않습니다. 거기 입주자들은 약 육백 세대가 넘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파트에 도서관 같이 이용할 수 없냐고 늘 찾아옵니다. 왜 그럴까요? 어, 돈이 없어서? 저는 돈이 없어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의지가 없어서? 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의지도 있습니다. 관심 많거든요. 오실 때마다 늘 놀라워하십니다. 공무원들께서. 우와, 이런 좋은 게 있냐? 어떻게 아파트로 이런 걸 만들었지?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대통령을 네 번 거쳐갔는데 이 사업을 하면서 단 한 번도 한 번의 기회 이외에 지금까지 십 년 동안 추가 사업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춘천 같은 곳에 이런 류의 아파트 공동체가 들어섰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서울 수도권의 유형은 별개로 치고요. 지역을 놓고 어 정책적인 어 부분에서 한 말씀만 드리고 말씀을 좀 마치자면 전국에 이백이십오 개의 어 기초단체가 있습니다. 세종시를 빼면, 세종시를 포함하면 이백이십육 개인데 이백이십육 개 중에서 광역도시 빼고요. 광역은 광역 나름대로의 어, 도시 담론이 있으니까 그 큰 뭐 부산이랄지 울산, 대구, 광주 이런 큰 대도시권을 제외하고 나머지 이백이십오 개의 기초단체 중에서 인구 이십만 이상의 어, 배후 수요를 갖고 있는 도시들을 찾아보면 전국 단위로 어, 스물세 곳이 나옵니다. 강원도로 치면 세 곳이 나옵니다. 어디냐면 춘천, 강릉, 원주입니다. 강릉 이십만, 춘천 이십팔만, 어, 원주는 삼십팔만입니다. 지금 강릉이 이십만을 간신히 버티고 있는데 이십만 곧 무너질 것 같습니다. 춘천도 하얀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도시가 무너지면 지역사회 전체가 전 붕괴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그것이 개별적인 문제냐 혹은 지역 단위의 별개의 문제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양질의 정부가 지원하고 사회연대 경제가 함께해서 좋은 주거 공동체를 만들고, 주거는 일상의 필요를 다 병합해서 통합적으로 바라봐야 문제가 해결되고 그것들이 안착이 되는데, 일자리 문제, 교, 교육 문제, 의료 문제, 교통 문제, 어, 생활 편의 문제, 여가 문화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얽혀 있는 어, 그 중심에 주거가 놓여 있거든요. 예를 들어 춘천에 이런 류의 사회연대 경제가 만든 훌륭한 주거 공동체가 아파트 스타일로 들어가서, 제가 오는 길에 좀 찾아보니까 춘천의 팔사 타입 평균 아파트의 가격이 매매가가 어, 뭐 저렴한 거는 삼억 중반대부터 한 오억 정도대로 형성되어 있더라고요. 요 근래 만들어진 새 아파트는 한 육억에서 팔억 정도 하고요. 저희 아파트는 서울 수도권에 있고 어, 구 년 전에 지어졌는데 보증금은 이억 칠천에 월세는 오만 원입니다. 정부가 더 지원하면 보증금과 월세의 수준을 더 낮출 수 있어요. 그래서 굳이 집을 갖지 않더라도 양질의 주거에 오랜 기간 거주할 수 있으며 좋은 커뮤니티가 존재한다면 청년들이 떠나지 않을 겁니다. 고령자들이 안심하고 상호 케어를 할 수 있는 거점이 될 겁니다. 이런 거점을 제가 말씀드렸던 인구 이십만의, 인구 이십만 이상의 도시, 저는 그걸 중간 도시라고 부르는데, 중간 도시에 이런 류의 주거 공동체가 들어가면 참 좋겠어요. 그래, 그, 그렇게 된다면 어, 소위 말하는 지금 서울 수도권으로 인구가 쏠리는 문제와 반대로 지역에서 인구가 붕괴돼서 인구 절벽이라고 불려지는 이 문제, 양극단의 문제 중에 지역의 문제를 이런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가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을 같이 하고 있는, 저 말고도 이런 이야기 하고 있는 사람 많거든요. 뭐 최근 들어서 저희 아파트에 와서 같이 촬영하면서 제가 촬영인지를 잊어버리고 그분이랑 한 세네 시간을 떠들었는데 곧 방송이 나올 텐데 어떻게 나올지 약간 걱정인 최상욱 씨라고 부동산 유튜버인데, 저희 아파트를 보시자마자 저랑 마음이 맞았는지 엄청 오랜 기간 정부 욕을 네 시간 동안 했거든요.
근데 그걸 편집을 잘해달라고 말씀을 계속 부탁드리고는 있지만 답이 없으셔서 아직 업로드는 안 되어 있고요. 제가 아마 그게 영상이 업로드되는 순- 순간 되게 곤란한 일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좀 염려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사회주택 정책 중에 지역 모델, 특히나 중간도시 모델의 아파트형 공동체가 정부의 지원으로 들어가서 일자리를 연계한다든지, 때에 따라서는 청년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런 류의 아파트를 얻는다든지, 혹은 고령자를 중심으로 얻는다든지, 아니면 삼 세대가 통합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주택으로 넣는다든지, 각각의 지역마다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지역 문제 해결형 아파트형 사회주택을 중간도시에 집어넣는 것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계속 하고 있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